안녕하세요 여러분. Auto Car Dream Covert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전략 억제 전력 가운데에서도 가장 상징적인 존재로 평가받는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사 다시 이 미사일 발사 차량에 대해 이론 중심으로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단순한 무기 소개를 넘어서 현무 사 다시 이가 왜 존재하는지, 어떤 개념과 철학을 바탕으로 개발되었는지, 그리고 현대 안보 환경 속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를 차분하게 풀어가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현무 사 다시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구축한 지대지 탄도미사일 체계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축에 속하는 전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핵심 이론은 단순한 공격 능력이 아니라 억제력에 있습니다. 억제력이란 실제로 사용하지 않더라도 상대가 위협을 느끼고 도발을 포기하게 만드는 힘을 의미합니다. 현무 사 다시 이는 고중량 탄두 운용을 전제로 설계된 미사일 체계로, 이론적으로는 지하 깊숙이 구축된 강화 표적까지 무력화할 수 있는 관통 능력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개념은 현대 전략 환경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현무 사 다시 이 미사일 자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이를 운용하는 발사 차량입니다. 이 발사 차량은 TEL, 즉 Transporter Erector Launcher 방식으로 설계된 대형 이동식 플랫폼입니다. 이론적으로 이동식 발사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생존성입니다. 고정식 발사대는 위치가 노출되기 쉬운 반면 이동식 발사 차량은 위치를 수시로 변경할 수 있어 선제 타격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미사일 전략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개념 중 하나입니다. 발사 차량은 다축 구동 구조를 바탕으로 설계되어 도로 주행은 물론 험지와 비포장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이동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기동성은 단순히 이동 편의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작전 성공률과 직결되는 요소입니다. 이론적으로 발사 위치를 예측하기 어렵게 만드는 것만으로도 상대에게는 큰 부담이 되며, 이는 곧 억제 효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빠른 전개, 신속한 발사 준비, 그리고 즉각적인 이탈이라는 개념은 현무 사 다시 이 발사 차량 설계의 핵심 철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외형은 전형적인 군용 트럭 형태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의도적인 설계 선택으로 해석됩니다. 눈에 띄지 않는 단순한 외형은 위성감시나 정찰 자산에 대한 노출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위장 도색과 낮은 시각적 식별성 역시 생존성 이론의 연장선에 있습니다. 현대 전장은 단순히 무기의 성능만으로 승부가 갈리는 공간이 아니라 얼마나 오래 살아남을 수 있는지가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현무 사 다시 이 발사 차량 내부에는 최신 지휘통제 체계가 통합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이러한 시스템은 상부 지휘부와 실시간으로 연결되어 명령을 수신하고 자동화된 절차를 통해 발사 준비를 진행합니다. 자동화는 인적 오류를 줄이고 긴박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대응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제한된 시간 안에 결정을 내려야 하는 전략무기 운용 환경에서는 이러한 자동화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승무원의 안전 역시 중요한 이론적 요소 중 하나입니다. 발사 차량의 운전석과 조작 공간은 장갑 구조를 통해 외부 위협으로부터 보호되도록 설계됩니다. 이는 단순한 방호 개념을 넘어 어떤 상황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이론적으로 전략무기 시스템은 극한의 상황에서도 작동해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장비뿐만 아니라 인원 보호 역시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합니다. 현무 사 다시 이의 전략적 가치는 단독 운용이 아닌 통합 운용 개념에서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 시스템은 감시자산, 정보 수집 체계, 지휘 통제 시스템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네트워크를 형성합니다. 이론적으로 이러한 통합 구조는 빠른 상황 판단과 정확한 대응을 가능하게 하며 이는 현대 군사 전략의 핵심 요소입니다. 단순히 강력한 미사일을 보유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언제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전체 구조가 중요합니다. 또한 현무 사 다시 이는 기술적 면에서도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성과로 평가되는 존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독자적인 설계와 제작 능력, 그리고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축적된 기술력은 단순히 한 무기 시스템을 넘어 국가 전체의 기술적 자립도를 보여주는 지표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배경이 현무 사 다시 이가 단순한 군용 장비가 아니라 국가 전략과 기술 발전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사 다시 이 미사일 발사 차량은 변화하는 안보 환경 속에서 대한민국이 선택한 전략적 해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불확실성이 커지는 국제 정세 속에서 명확한 억제력을 가진 전력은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론적으로 강력한 억제력은 충돌 가능성을 낮추고 대화를 가능하게 만드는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현무 사 다시 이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부 제원이나 수치보다는 현무 사 다시 이 미사일 발사 차량이 어떤 개념과 이론을 바탕으로 존재하는지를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접근은 무기를 바라보는 시각을 조금 더 넓혀주며 기술과 전략, 그리고 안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현무 사 다시 이는 그 자체로 하나의 시스템이며 그 뒤에는 수많은 개념과 철학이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이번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형 현무 사 다시 이 미사일 발사 차량을 조금 더 차분하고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었다면 그것만으로도 이 영상의 목적은 충분히 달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Auto Car Dream Covert에서는 군용 차량과 특수 플랫폼을 자극적인 시선이 아닌 이론과 기술 중심으로 쉽고 깊이 있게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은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